밤 같은데?
어, 맞네. 밤이네. 어떻게 거기 똑같은 색인지 잘 발견했네. 어, 밤이다, 밤. 대단한데, 체이.
호랑이?
음.
호랑이?
호랑이도 있을 수 있고, 곰도 있을 수 있고,
진짜 호랑이 있어.
음, 있을 수 있지.
진짜 호랑이가 있다니까요, 지금.
음.
지금? 나 어디 있어?
어, 진짜 호랑이 있어.
진
어, 여기 호랑이 있어.
있겠지. 다 밤사봐.
갈 수 있겠어? 무서워?
선생님, 근데
응. 응.
너무 여기 더러운데요?
응.
아, 어, 이거 진짜, 이거 진짜!
어.
진짜, 이거 진짜 다.
음, 얘들 여기 밤 엄청 많아. 가을이 오면 선생님이 밤 바로 깎아줄게. 먹고 싶은 친구 먹어.